웬일이야?
위로해 주려고 왔어. 이사 잘했어?
이사하는 건 못 봤어. 밤에 가봤더니 짐은 옮겨놨더구만.
그럼 복실 엄마 혼자 이사한 거야? 바쁜 일 있었어?
낚시 갔었어. 보고 싶지 않아서.
밥은 할 줄 알아?
물 붓고 하면 되겠지 뭐.
이런 과정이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지도 몰라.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절망하지 마.
나도 그렇게 생각을 했어.
잘했어.
근데 그건 착각이었어. 그 사람은 나하고 너무 달랐어.
어떻게?
꽃 고마워요.
가루비누를 살까 하다가 꽃을 샀어요.
꽃이 더 좋아요. 집안이 훨씬 환하잖아요.
장 감독 굉장히 우울한가 봐요.
그렇겠죠. <laughs> 난 어떨 것 같아요? 차보다는 술이 낫겠어요. 할래요?
운전해야 돼요.
내가 복실이 아빠하고 안 살아도 나 만나실래요?
복실이 엄마는 안 만나고 싶어요?
그럴 순 없겠죠.
난 복실이 엄마도 장 감독처럼 친구라고 생각하는데 복실이 엄마는 어떤지 모르겠어요.
그이보단 좀 먼 친구겠죠. 안 그래요?
쌓인 세월을 따지자면 그렇겠네요. 복실이 엄마 집 나오자마자 술 마시는 거 보니까 혼자 살 소질이 없는 것 같은데 다시 생각해봐요.
마음대로 술을 마실 수 있는 자유를 왜 버려요? 안 버려요.
여보세요? 네, 제가 정진영입니다. 경찰서요? 네, 수고하십니다. 현우.
타라.
쟤네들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?
보호자가 오면 내보낼 거다. 싸움 잘하니?
아니요.
잘하지도 못하면서 왜 싸워?
시비를 거는데 도망가는 게 창피할 것 같아서요.
여자애한테 말이냐?
오해하지 마세요. 저 그애한테 별로 관심 없어요.
창피할 것 같다고 했잖냐?
내가 날 생각할 때 창피할 때도 있어요.
네가 제일 기뻐할 것 같아서 얘기해 주는 거야. 아직 다른 애들 몰라.
방황을 끝냈구나.
네가 에베레스트 떠난다고 나한테 왔을 때 뭐라 그랬는지 아니?
알아. 자포자기 하지 말라고 했어. 에베레스트로 떠나면서 작별 인사로 꼭 너한테 해주고 싶었던 말이야. 등록금은 내가 보탤게. 이번엔 내 차례 같으니까.
걱정 마. 말했잖아, 일한다고.
나 돈 많아. 치료비는 내가 내는 거 아니고 에베레스트 갈 비용이 그대로 있어.
내 힘으로 할 테니까 넌 구경만 하고 있어.
영진 씨 좋은 여자지.
응.
똑똑하고.
응.
그리고 또 없어?
고집이 세고 머리가 길고 말라깽이고. <laughs> 지금 한 말은 내가 지어낸 거야.
아까 한 말보다는 훨씬 정확했어. 머리가 길고 말랑깽이고.
고집은.
경우에 따라서야. 손을 들어야 할 땐 간단히 들어.
지금 커피값이 얼마나 절약됐지?
자판기 커피를 마시면서 일곱 번은 더 만날 수 있을 만큼. 학교는 언제 갈 거야?
팔월. 그 전에 교수님을 한번 찾아가 뵙고.
팔월? 미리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난 휴학하고 복학의 명수야. 한 세 번쯤 해봤으니까. 등록기간 하루 이틀 전에 복학 원서를 내는 날이 있어. 그때 가면 돼.
그렇게 여러 번 휴학을 했어?
큰아버지가 등록금을 못 주시면 반년은 아르바이트를 해야 다음 학기 등록을 할 수 있으니까. 이젠 그런 염려 없어. 밤에만 하는 일이니까.
오늘도 고속도로 나가?
어.
몇 번째 나가는 거야?
세 번째.
옆에 누가 타면 안 돼?
안 되는 건 아닌데 되게 나한테 온대.
왜?
위험하니까.
그 정도야?
카레이스보다는 안전해.
그래서 안 된다고?
그러다 목 잘리면 곤란해. 나 계획에 차질 있어.
알았어. 들어갈게. 조심해.
꼭 어린애한테 하는 것처럼 하는구나.
가.
이달 말까지 선적을 해줘야 한다는 거 알고 있지?
예, 알고 있어요.
그런데 그렇게 외출이 길어?
저 때문에 선적을 못하는 일은 없을 거예요.
잘났다 정말. 다른 사람들 좀 도와주면 안 되니?
도움이 필요한 사람 얘기해요.
아, 아직 날짜가 그 정도는 아니잖아요. 뭐 내일 모레쯤 지나보면 확실한 걸 알게 되겠죠 뭐.
발바닥에 땀나게 하지 말고 빨랑빨랑 좀 해, 제발. 시집도 못 가보고 나 죽으면 좋겠니?
어휴, 안 되죠. 큰일 나죠. 자자자, 우리 빨랑빨랑 갑시다.
괜찮다는데 왜 그러세요? 저 정말 괜찮아요.
병원에 안 가봐도 되겠어?
네.
예. 어쩌다 그런 거야. 이유나 좀 알자.
아버지한테 물어보세요.
너희 아버지도 말을 안 해서 너한테 물어보는 거야. 네 아버지 가서 데려온 거야? 말 좀 해. 답답해서 죽겠다. 어젯밤 늦게 나가는 건 아줌마가 봤다는데 네 아버지 가서 데려온 거냐고?
네.
어디로?
경찰서요.
세상에.
뭐가 세상에야. 기운 펄펄한 나이인데 싸울 수도 있지. 저 샘이야, 가서 날달걀 하나 가져와.
예.
아니, 아니 별일도 다 많다. 어떻게 했길래 경찰서까지 가니?
아, 별일 아니니까 그냥 나왔을 거다 아니야.
엄마.
어여 가. 집에 가.
엄마!